할렐루야. 11월 26일 2020년 Thanksgiving Day입니다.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또 주님을 향한 감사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 사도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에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말씀하지요. 이 Thanksgiving Day에 우리 모두 감사하는 자들, 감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Thanksgiving Day의 기원이 된 청교도들은 이 감사하는 자가 된 성도들의 좋은 모범이 됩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대서양을 건너 아메리카 대륙에 닻을 내린 청교도들은 하나님께 7가지의 제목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다고 전해집니다. 그 감사 기도의 제목을 들어보시겠어요? 첫째, 180톤밖에 안 되는 작은 배지만 그 배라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둘째, 평균 시속 2마일로 항해했으나 117일간 계속 전진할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셋째, 항해 중 두 사람이 죽었으나 한 아이가 태어났음을 감사합니다. 넷째, 폭풍으로 큰 돛이 부러졌으나 파손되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다섯째, 여자들 몇 명이 심한 파도 속에 휩쓸렸지만 모두 구출됨을 감사합니다. 여섯째, 원주민들의 방해로 상륙할 곳을 찾지 못해 한 달 동안 바다에서 표류했지만 결국 호의적인 원주민들이 사는 곳에 상륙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고통스러운 7개월 반의 항해 도중 단 한 명도 돌아가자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일곱 가지의 감사 제목을 들어보니 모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였습니다. 작은 배였지만 평균 2마일로 항해했지만 항해 도중 두 사람이 죽었지만 큰 돛이 부러졌지만 심한 파도에 휩쓸렸지만 상륙할 곳을 못 찾고 바다에 표류했지만 고통스러운 3개월 반의 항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감사의 제목을 찾아 감사하는 자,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었습니다. 청교도들의 이어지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한 이후에는요, 더 어려운 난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도착했던 시기가 11월 중순이었다고 하는데요. 얼마 후에 이 거할 집도 제대로 마련하지 못한 상태에서 겨울이 시작됩니다. 혹독한 추위와 강풍과 눈보라, 질병, 또 식량 부족, 또 원주민들의 냉대와 들짐승의 위험을 견뎌내야 했고요. 결국 그해 겨울이 지나면서 혹독한 겨울에는 하루에 두세 명씩이 죽어나갔고 겨울이 지났을 때는 절반 이상이 그 도착한 사람들의 절반 이상이 세상을 떠났고 대다수는 지치고 쇠약해져서 질병으로 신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힘을 낸 몇 명의 사람들이 땔감도 마련하고 침실도 마련하고 병자들을 간호하면서 또 칠면조와 사슴 등을 사냥하며 고기를 조달하는 방식으로 헌신했고, 봄이 되었을 때는 이 살아남은 청교도들이 땅을 개간해서 씨를 뿌리고 이제 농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해 가을 기대 이상의 풍성한 추수를 하게 됐다고 하지요. 그리고 이렇게 첫 가을 추수를 하면서 청교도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고 합니다. 엄동설한에 황무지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을 감사했고, 또 신앙의 자유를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했고, 또 이 미국 대륙, 아메리카 대륙의 개척자들로 삼아주신 것 또한 감사하며 첫 추수감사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Thanksgiving Day의 기원이 된 청교도들은요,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됐지만 그 속에서 감사하는 자들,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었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았고요. 감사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감사할 수 있었던 힘은 모든 어려운 상황을 끝까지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었던 거죠. 2020년 Thanksgiving을 맞는 우리도 이 Thanksgiving의 기원이 된 청교도들처럼 감사하는 자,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고 감사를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도 그들처럼 여전히 감사의 이유가 되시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감사하는 자들, 감사하는 성도들 되어서 2020년 Thanksgiving이 진정으로 행복한 Thanksgiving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